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연옥 영혼과의 대화 들려드리겠습니다. 연옥 영혼들이 마리아 심마를 방문해 나눴던 대화의 내용을 기록한 책입니다. 저자가 마리아를 오 년 동안 삼십 번 이상 방문해 작성했습니다. 마리아 심마가 궁금하신 분은 동영상 아래를 참고하세요. 오늘은 경제와 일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형식은 질문과 답변 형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당신이 말씀하신 부와 가난과의 전쟁에 있어서 요즘에 와서는 자연히 일자리 부족으로 논의되곤 합니다만 일과 돈에 대해 몇 가지 여쭈어보겠습니다. 아니면 먼저 이 문제에 대한 생각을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오늘날 무죄한 아기와 가정에 대한 전쟁 다음으로 가장 큰 전쟁은 부와 가난의 전쟁입니다. 세계 통화와 소위 새로운 세계 구조 혹은 뉴 에이지라고 불리는 세계 정부 등의 배후에는 프리메이슨이 있으며 그들은 교회를 파괴, 파괴하기 위한 목적으로 온갖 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발칸 반도에서 일어나고 있는 잔혹한 전쟁 뒤에는 프리메이슨이 자금을 대고 있습니다. 성모님께서 그곳에 처음 오실 때는 생각지도 못했지만 성모님께서 그 전쟁이 있는 한 가운데를 선택하신 이후에 그리 놀라울 것이 없을 겁니다. 세계은행, 유엔, 유럽 공동체와 국제적십자 단체들은 모두 이것들과 함께 하고 있으며 그 모든 것 뒤에는 프리메이슨에 의해 조종되는 은행 조직망이 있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알 수 없는 비밀 사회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인간의 탐욕과 가난에 대한 두려움이 사탄에게 자금을 대어 결국 실패할 것임에도 불구하고 하느님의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모님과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모든 것이 불가능해 보이는 마지막 순간에 승리할 것입니다. 당신은 여러 번 서구 사회의 탐욕에 대해 말씀하셨고 하느님께서 그것에 대해 보속하도록 하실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겸허한 생활 방식이 있는 곳보다 당신이 말씀하신 탐욕의 중심인 은행들이 모여있는 곳에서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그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당신은 그런 곳에 있는 사람들이 그곳을 떠나 좀 더 겸허한 생활 환경으로 가라고 충고하시는 겁니까? 저는 사람들에게 하느님과 기도로 돌아오라고 충고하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겸손해지길 원하시며 기도 중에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려주시며 도와주실 것입니다. 부자들이 살아가는 방법으로 재산, 즉 원금에서 이윤을 남겨 그것으로 소비를 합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여러 외화나 그와 비슷한 것을 거래하며 삽니다. 이 두 경우가 하느님 뜻에 맞는 삶의 방식입니까? 분명히 아닙니다. 하느님께서는 부자들이 가난한 사람들과 나누고 좋은 일을 하면서 살기를 원하시며 자신의 뿔을, 부를 깔고 앉아 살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위와 같이 사는 사람들은 때가 오면 자신의 삶의 방식을 바꾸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께서 빨리 그들을 비추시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날과 같은 경제 구조가 하느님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님을 알게 되어 하느님 뜻에 맞게 사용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어떤 제안을 하시겠습니까? 지금 가지고 있는 것으로 좋은 일을 하십시오. 나중에는 그것이 모두 사라지고 아무 쓸모가 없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적이 나타난다는 말이 사실입니까? 네, 저는 그것이 두렵습니다. 메주고리예의 목격 증인 외에 다른 곳의 목격 증인들도 그리스도의 적이 이미 이 땅에 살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는 자금의 명수이며 자금의 명수이며 강력한 카리스마를 가졌고 위대한 치유자로서 기적을 행하는 사람으로 알려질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속임수에 빠질 것이고 사실 그는 가장 강력한 사탄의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사람들은 끊임없이 하느님께 의탁하며 기도해야 하며 교만을 숨기고 가장하는 그들의 사악하고 대단한 능력에 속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돈을 빌려줄 때 이자를 받지 말아야 합니까? 네, 우리는 자신의 부를 쌓기 위해 돈을 빌려주지 말아야 하며 형제적 사랑으로 빌려주어야 합니다. 돈은 일을 통해 벌어야 합니다. 루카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에 보면 그에게 잘 해주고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어라. 그러면 너희가 받을 상이 클 것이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당신은 평화의 시기가 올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그것은 인류의 회개를 위한 큰 사건 이후에 올 것이라고 하셨는데 이 평화의 시기가 부의 완전한 재분배를 포함하는 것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당신은 평화의 시기가 오기 전에 이 큰 사건과 함께 세계 경제가 붕괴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이 말씀하신 대로라면 이러한 두 변화가 매우 큰 사건이라고 생각되는데 이것에 대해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여야 하겠습니까? 네, 그것은 엄청난 것일 것입니다. 사람들은 지금 곧 하느님께로 돌아가야 하며 자신을 완전히 그분께 드려야 합니다. 그렇게 한다면 우리 모두를 위해 있을 그 변화를 견디기가 훨씬 쉬울 것입니다. 당신은 오푸스, 오푸스 데이라고 하는 교회 단체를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그곳에서는 각 회원의 일을 평신도의 삶을 신성화한다는 모토에 바칩니다. 그것을 알고 계시다면 그것이 하느님으로부터 오는 선한 것입니까? 네, 저는 그것을 알고 있고 그것은 하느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이자를 받는 것이 죄라면 신용으로, 즉 할부로 더 큰 무엇을 사는 것도 죄입니까? 그것이 꼭 필요하다면 죄가 아닙니다만 사람이 돈을 빌려 무엇을 할 때는 그것이 꼭 필요한 것인지 혹은 자신의 풍요만을 위한 것인지를 사랑을 가지고 판단해 보아야 합니다. 오늘날의 교회가 돈을 적절하게 도덕적으로 사용하는 것에 대해 가르친다고 생각하십니까?
교회가 시작된 이래 많은 교황님들께서 일의 가치에 대해 말씀하셨고 계속 이자를 사용하는 것을 비난하셨습니다. 그러나 교회에서는 돈의 사용에 대해서 거의 가르치고 있지 않으며 현재 교황님께서 그것에 관한 회칙을 쓰셔서 세상에 도움이 되도록 하실 것입니다. 이때 현재 교황님은 요한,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이십니다. 일에 관한 마지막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연옥영혼이 당신이 매일 하시는 일을 어떤 방법으로든 도와줍니까? 네, 그러나 그것은 연옥영혼 자신과 관련 있는 일에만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그들이 준 답을 적기 위해 종이가 필요하다면 그때 필요한 일은 종이 뭉치에서 종이 한 장을 꺼내는 것입니다. 그때 한 번에 바로 한 장만 꺼내는 것을 연옥영혼이 도와줍니다. 그거, 그것뿐입니다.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경제와 일에 대한 연옥영혼과의 대화 내용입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내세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